음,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혼자 공부하시다 보면요. 유독 발목을 잡는 파트가 있죠.
아, 네, 있습니다.
특히 그 변압기 결선 쪽, 그중에서도 어, 계산 문제가 나오면 눈앞이 좀 캄캄해지는 그런 경험 혹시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많으실 거예요.
그 델타 결선에서 V결선으로 바뀔 때 출력 계산 문제 앞에서 좀 좌절하신 적은 없으신지 오늘 그 계산 문제 저희가 확실하게 정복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전기기능사 시험을 독학으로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참고하시는 네이버 블로그죠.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 노트, 거기에 소개된 아주 중요한 기출문제 하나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해요.
네네. 구체적으로는 칠일이이 회 기출문제인데요. 이게 뭐냐면 델타 결선으로 잘 쓰고 있던 변압기 시스템에 고장이 딱 발생했을 때요. 이걸 V결선으로 변경해서 운전할 때 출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걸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아, 바로 그 문제군요. 이게 단순히 답만 딱 맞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런 계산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또 어떤 공식을 써야 하고 그 공식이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아차하기 쉬운 그 단위 확인, kVA 같은 거요. 이런 실전에서 점수를 확실히 딸 수 있는 핵심 노하우를 오늘 제대로 알려드릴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합격을 위한 분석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좋죠. 일단 문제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겠죠. 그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노트 블로그에서 다루는 이 칠일이이 회 기출 문제는요, 이런 상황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용량, 그러니까 각각 이백오십 킬로볼트 앰피어짜리 단상 변압기가 총 세 대 있는 거예요.
네, 이백오십 킬로볼트 앰피어짜리 세 대.
그리고 처음에는 이 삼 대의 변압기를 델타 결선으로 연결해서 삼상부하의 전력을 공급하고 있었어요.
아, 델타 결선이요. 그 변압기 삼 대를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삼상 전력을 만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 중 하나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뭐 각 변압기 끝을 다음 변압기 시작점에 물리는 그런 방식이요.
네네.
자, 그렇게 델타 결선으로 운전할 때 이 시스템이 공급할 수 있는 총 전력 용량, 이건 어떻게 될까요?
음, 이건 뭐 그냥 단순하게 더하면 되지 않나요?
네, 이건 비교적 간단합니다. 단상 변압기 삼 대의 용량을 그냥 더하면 돼요. 즉 이백오십 킬로볼트 암페어짜리가 삼 대니까 삼 곱하기 이백오십 킬로볼트 암페어 해서 총 칠백오십 킬로볼트 암페어, 이만큼의 용량을 공급할 수 있는 상태였죠.
여기까지는 뭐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네, 그렇죠. 초기 총 용량 칠백오십 킬로볼트 암페어.
네. 블로그 본문에서도 이 초기 상태 용량 계산을 딱 첫 단계로 언급하고 있고요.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딱 발생하는 거죠.
그렇죠.
예상치 못한 사고로 변압기 일 대가 그만 고장이 나버린 거예요.
아이고.
이제 쓸 수 있는 변압기는 멀쩡한 두 대뿐입니다. 근데 삼상전력은 계속 공급해야 하는 상황이고 그래서 남은 변압기 두 대를 이용해서 V결선이라는 방식으로 변경해서 운전을 계속하려고 하는 거죠.
네네.
바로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이 V결선 상태에서의 총 출력, 그러니까 공급 가능한 용량은 얼마가 될까요? 하는 거죠.
바로 이 지점. 여기가 이 문제의 핵심이고 또 많은 수험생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입니다. V결선은 말씀하신 대로 델타 결선 중에 변압기 일 대가 고장났을 때 남은 두 대만으로 뭐랄까 임시로 삼상 전력을 계속 공급하기 위한 일종의 응급조치, 비상운전 방식이거든요. 네, 임시방편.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함정이 있어요.
함정이요?
변압기가 이 대 남았으니까 어? 그럼 총 출력이 그냥 이 대의 용량 합, 즉 이 곱하기 이백오십 kVA 해서 오백 케이브이에이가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기가 너무 쉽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저도 방금 그렇게 생각할 뻔했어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오백 케이브이에이가 아닙니다.
아, 정말요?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이 대 남았으니 이 배 용량 오백 케이브이에이일 것 같은데 그게 아니군요. 그럼 실제 출력은 오백 케이브이에이보다 더 작아진다는 의미인가요? 왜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실제 출력은 오백 케이브이에이보다 작아져요. 왜냐하면 음, V결선은 완벽한 삼상 평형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남은 두 변압기가 삼상 전력을 억지로 만들어내려고 위상적으로 조금 무리하게 동작해야 하거든요.
아, 무리하게.
네, 그래서 변압기 이 대가 가진 용량 전체를 다 활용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V결선 시의 출력을 계산하는 별도의 공식이 필요한 거죠.
아하, 그냥 산술적인 합이 아니라 그 삼상 시스템의 전기적인 특성 때문에 다른 계산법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그럼 그 중요한 공식, 뭔가요? 그 블로그 원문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네, 전기기능사 AI 학습 노트 블로그에서도 아주 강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V결선 출력, PV 계산의 핵심 공식은 바로 피브이는 루트 삼 곱하기 피원입니다.
피브이는 루트 삼 곱하기 피원.
네, 여기서 피원은 다른 무엇도 아니에요. 단상 변압기 한 대의 용량을 의미합니다. 한 대요.
아, 한 대, 두 대가 아니라.
그렇죠. 이 문제에서는 피원이 이백오십 케이브이에이가 되는 거죠. 절대로 남은 이 대 용량의 합 오백 케이브이에이나 다른 값이 아닙니다. 반드시 변압기 한 대 용량을 사용해야 합니다.
피브이는 루트 삼 곱하기 피원, 그리고 피원은 변압기 한 대 용량. 와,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록해야겠네요. 근데 갑자기 루트 삼, 루트 삼은 왜 나오는 건가요? 이게 좀 궁금한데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이 루트 삼 값은요, 삼상 교류 시스템에서 각 상의 전압이나 전류 사이에 발생하는 그 위상 차이와 관련이 깊습니다.
원래 델타 결선에서는 세 대의 변압기가 균형을 딱 이루면서 백이십 도씩 위상 차이를 갖는 삼상 전력을 만들잖아요.
네네.
근데 V결선에서는 두 대만으로 삼상과 유사한 전력을 공급하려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벡터 합성을 고려할 때 이 루트 삼이라는 계수가 필연적으로 등장하게 돼요.
아, 벡터 합성.
네. 완벽하진 않지만 남은 두 변압기로 최대한 삼상에 가깝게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뭐랄까 수학적인 결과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뭐 깊은 벡터 이론까지는 지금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 시험에서는 V결선 출력에는 루트 삼이 곱해진다는 사실 자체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하, 그 삼상 시스템의 위상 차이 때문에 루트 삼이 나오는 거군요. 아, 이유를 알고 나니까 공식을 외우기가 훨씬 수월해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제 이 공식을 문제에 한번 적용해 보죠. 피원은 이백오십 킬로볼트이고 루트 삼은 보통 약 일 점 칠삼이로 계산하죠.
네, 일 점 칠삼이.
그럼 피브이는 일 점 칠삼이 곱하기 이백오십 킬로볼트. 어, 계산기를 좀 써보면 일 점 칠삼이 곱하기 이백오십은 딱 사백삼십삼 킬로볼트가 나오네요.
정확하게 계산하셨습니다. 네, V결선 시의 총 출력은 사백삼십삼 킬로볼트입니다. 그래서 블로그 본문에서도 이 값을 정답으로 제시하고 있고요. 문제 보기 중에서는 삼 번 사백삼십삼 킬로볼트가 답이 되는 거죠.
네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죠. 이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라는 값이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걸 좀 살펴보는 것이 V결선을 더 깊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궁금합니다. 아까 V결선 출력이 그냥 이 대 용량 합인 오백 케이브이에이가 아니라고 하셨고 실제 계산하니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가 나왔어요. 원래 삼 대 델타 결선일 때 총 용량이 칠백오십 케이브이에이였는데 이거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 수준인 거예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원래 델타 결선 총용량 칠백오십 케이브이에이 대비 V결선 출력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는 몇 퍼센트 정도일까요? 사백삼십삼 나누기 칠백오십을 해보면요. 약 영 점 오칠칠, 그러니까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오십칠 점 칠 퍼센트요. 생각보다 많이 줄어드네요.
네, 이론적으로는 정확히 루트 삼 배인데요. 이 값을 V결선의 출력 비라고 부릅니다. 즉, 변압기 삼 대 중 일 대가 고장나면 남은 이 대의 용량, 그러니까 이분의 삼, 육십육 점 칠 퍼센트만큼 출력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원래 총용량의 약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출력이 뚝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시스템 일부가 고장났을 때 전체 성능 저하가 예상보다 클 수 있다는 걸 보여주죠.
와, 삼 대 중 일 대만 고장났는데 출력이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거군요. 생각보다 손실이 정말 크네요.
그럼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요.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변압기는 두 대잖아요.
그렇죠.
이 두 대의 총 용량은 이백오십 kVA 곱하기 이 해서 오백 케이브이에이인데 실제 출력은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밖에 안 나오고요. 그럼 이 두 대 변압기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가요? 이것도 계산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그 효율을 나타내는 지표가 바로 이용률입니다.
이용률이요?
네, 동원된 변압기 설비 용량 대비 실제 출력을 보는 거죠. 계산해보면 실제 출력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를 현재 가동 중인 변압기 이 대의 총 용량 오백 케이브이에이로 나누면 됩니다. 사백삼십삼 나누기 오백은 약 영 점 팔육육, 즉 팔십육 점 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팔십육 점 육 퍼센트.
네, 이론적으로는 루트 삼분의 이 배에 해당하고요. 이것이 V결선의 이용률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V결선 시에는 동원된 변압기 설비 용량의 백 퍼센트를 다 활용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약 팔십육 점 육 퍼센트만 실제 출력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
나머지 약 십삼 점 사 퍼센트는 뭐 내부적인 위상 불균형 이런 것 때문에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는 셈이죠.
그렇군요. 정리를 좀 해보면 V결선은 원래 델타 총 용량 대비로는 약 오십칠 점 칠 퍼센트.
네, 출력비.
출력비, 현재 사용 중인 이 대 변압기 용량 합 대비로는 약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게 이용률.
맞습니다. 이용률.
이렇게만 출력을 내는 어떻게 보면 좀 비효율적인 운전 방식이네요. 진짜 비상시에 임시로 쓰는 이유가 있었군요.
바로 그렇죠.
이 출력비 영 점 오칠칠 그리고 이용률 영 점 팔육육 값 자체도 시험에 나올 수 있겠는데요.
어, 맞습니다. V결선 출력 계산 문제뿐만 아니라 이 출력비나 이용률 값을 직접 묻거나 관련된 개념을 묻는 문제도 종종 출제됩니다. 따라서 브이구 이퀄 루트 삼 곱하기 피원 이 공식을 외우면서 이 두 비율값, 출력비 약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용률 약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것도 함께 기억해 두시면 V결선 관련 문제를 풀 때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공식이랑 출력비, 이용률까지 완전 세트로 기억해둬야겠어요. 자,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요. 보기가 일, 백사십사 케이브이에이, 이, 삼백오십삼 케이브이에이, 삼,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 사, 오백이십오 케이브이에이 이렇게 있었죠. 우리는 계산을 통해서 삼 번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가 정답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만약에요, 실제 시험장에서 너무 긴장해서 루트 삼 계산이 갑자기 헷갈리거나 아, 시간이 정말 부족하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죠? 혹시 좀 더 빨리 답을 찍을 수 있는 그런 팁 같은 건 없을까요?
아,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네요. 당연히 정확한 계산이 최선이지만 실전에서는 그런, 뭐랄까, 야매 팁이 필요할 때도 있죠.
네네. <laughs>
아주 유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V결선 출력 공식 PV equal 루트 삼 피원에서 루트 삼이 약 일칠삼이라는 걸 이용하는 겁니다. 즉, V결선 출력은 단상 변압기 한 대 용량 피원의 대략 일 점 칠 배 정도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는 거죠.
아, 한 대 용량의 일 점 칠 배.
네.
이 문제에서는 피원이 이백오십 케이브이에이니까 이백오십에 일 점 칠 배 정도면 어, 이백오십 곱하기 일 점 칠이면 사백이십오네요. 대략 사백이십오 kVA 근처까지 나오겠군요.
그렇죠. 정확히 사백이십오 케이브이에이입니다. 그럼 이제 보기들을 다시 봅시다.
네, 일, 백사십사, 이, 삼백오십삼, 삼, 사백삼십삼, 사, 오백이십오.
일, 백사십사 케이브이에이는 너무 작죠.
택도 없고요.
사, 오백이십오 케이브이에이는 남은 변압기 이 대 용량 합 오백 케이브이에이보다도 크니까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렇죠.
그럼 남은 건 이, 삼백오십삼 케이브이에이와 삼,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인데 우리가 예측한 값 사백이십오 케이브이에이에 훨씬 가까운 것은 뭐죠?
아, 삼 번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네요.
훨씬 가깝네요.
네, 이 삼백오십삼 케이브이에이는 일 점 사 배 정도밖에 안 되니까 답이 아닐 확률이 높다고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와, 이거 진짜 꿀팁인데요. 루트 삼 계산을 직접 안 해도 대략 일 점 칠 배라는 것만 기억하면 객관식 보기 중에서 정답 고를 확률을 확 높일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시간 없을 때 정말 유용하겠습니다.
네, 특히 전기기능사 시험처럼 시간 제약이 있는 객관식 시험에서는 이런 근사치를 활용한 합리적인 추론 능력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계산 능력과 더불어서 이런 팁까지 갖추시면 V결선 문제는 이제 자신 있게 푸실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문제풀이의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델타 결선 중 일 대 고장 시 V결선 출력 공식은 피브이는 루트 삼 곱하기 피원이다.
네.
여기서 피원은 반드시 변압기 한 대의 용량이라는 점 절대 잊으면 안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둘째는 계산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단위 확인입니다.
아, 단위. 맞아요.
이 문제에서는 변압기 용량이 이백오십 킬로볼트 암페어로 주어졌고 보기들도 모두 킬로볼트 암페어 단위였어요. 그래서 단위 변환 없이 바로 계산 결과를 답으로 고를 수 있었죠. 하지만 항상 이렇게 친절하지만은 않습니다.
단위 확인. 어떤 점을 특히 주의해야 할까요?
예를 들면요. 문제에서 변압기 용량은 킬로볼트 암페어로 주어졌는데 최종적으로 묻는 것이 킬로와트 단위의 유효 전력일 수도 있다는 거죠.
아, 킬로볼트 암페어란 킬로와트.
네. 킬로볼트 암페어는 전압과 전류의 곱으로 설비 자체의 용량, 즉 피상 전력을 나타내요. 겉보기 전력이죠. 반면에 킬로와트는 실제로 일을 하는 유효 전력으로 이 피상 전력의 역률, 코사인 세타를 곱한 값입니다.
아하, 역률.
네.
만약 문제에서 역률값을 주면서 킬로와트 단위의 출력을 물었다면 우리가 계산한 피브이는 루트 삼 곱하기 피원 값, 즉 킬로볼트 값에 다시 역률을 곱해줘야 킬로와트 값이 나오는 겁니다.
아하, 킬로볼트 암페어는 피상 전력, 그냥 설비 용량 자체고 킬로와트는 유효 전력, 실제로 일하는 전력. 이 둘은 역률이라는 것 때문에 차이가 나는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케이브이에이를 묻는지 킬로와트를 묻는지에 따라 계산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문제와 보기의 단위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단위 확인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긴장하면 의외로 놓치기 쉬운 부분이니까 평소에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 노트 블로그의 풀이에서도 이런 기본 원칙들을 충실히 따르고 있고요.
좋습니다. 자, 오늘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 노트 블로그의 칠백십이 회 기출문제를 통해서 V결선 출력 계산법을 아주 집중적으로 파헤쳐봤습니다. 핵심 내용 여러분 머릿속에 확실히 정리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핵심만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요. 델타 결선, 그러니까 변압기 삼 대 각각 피원 용량으로 운전 중이다가 일 대가 고장나서 V결선, 즉 변압기 이 대로 운전하게 될 때 그때의 출력 피브이는 피브이는 루트 삼 곱하기 피원 이 공식을 사용한다.
네.
여기서 피원은 반드시 단상 변압기 한 대의 용량 케이브이에이라는 점, 그리고 이 값은 원래 델타 용량의 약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게 출력비였죠.
네, 출력비.
그리고 남은 이 대 용량 합의 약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게 이용률, 이 수준이라는 점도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실전 팁. 시험장에서 시간 없거나 루트 삼 계산 헷갈릴 땐 V결선 출력은 대략 변압기 한 대 용량의 일 점 칠 배 정도 된다는 걸 이용해서 보기 중에서 답을 추려내는 방법.
아주 유용하죠?
마지막으로 문제와 보기의 단위 케이브이에이냐, 킬로와트냐 등을 반드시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시라는 것. 이 정도만 확실히 챙기셔도 V결선 계산 문제는 이제 두렵지 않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V결선은 어디까지나 비상운전 방식이고 아까 봤듯이 효율, 즉 이용률이 팔십육 점 육 퍼센트로 떨어지잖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전압 불평형 같은 문제도 야기할 수 있어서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정말 비상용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어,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네, 어떤 걸까요?
만약 V결선 상태에서 우리가 계산한 출력 용량, 이 문제에서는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였잖아요.
네.
이거보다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하는 부하, 그러니까 짐이 연결되면 어떻게 되나요? 과부하가 걸리는 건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 점이 V결선 운용 시 정말 주의해야 할 부분이죠.
V결선 출력 용량, 즉 사백삼십삼 케이브이에이를 초과하는 부하가 걸리면 당연히 남은 두 대의 변압기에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아,
이건 변압기 과열로 이어질 수 있고요. 수명 단축은 물론이고 심하면 소손, 그러니까 타버릴 수도 있어요.
어, 위험하네요.
네. 따라서 V결선으로 운전할 때는 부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한 이 계산법을 통해서 V결선의 한계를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죠. 이 과부하 문제와 V결선의 안정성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께 좋은 학습이 될 겁니다. 한번 탐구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V결선의 한계와 과부하 문제까지 생각해보면 오늘 배운 내용이 더 입체적으로 다가오네요. 오늘 저희의 분석이 전기기능사 시험을 준비하는 여러분의 여정에 든든한 디딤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꾸준한 노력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포기하지 마시고 핵심 개념과 공식 꾸준히 반복 학습하셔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